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아니, 실비하잖아.
열려.
반갑습니다. 아, 이분은 대체 무슨 억까를 당했기에 템이 저럴까요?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플 것 같아.
어리석은 필멸자여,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엄청 아플 거야.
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그잖아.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미슬릴 고주하네? 먹을까?
아하. 찾았다! 찾아볼까?
레이더 가져가지 마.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하트!
아, 어디로 갔대?
드징하트네요? 아니, 못 잡겠다. 야, 이거 드징하트잖아. 이거는 못 이겨. 나 양손은 못 수가 없어. 내가 못 가, 당하면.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술래를 위한 건가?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야, 너. 저 돌서였나요?
찾았다!
저 돌서였나요? 거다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무슨 알았다. 돌서 어디 갔지? 돌서를 잡아야겠는데 이거?
한가롭게 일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많이 아플지도 몰라.
내가 이겨. 졸지마! 왜냐고? 난 다이아, 나는 모호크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낄낄낄낄낄.
씨.
아야, 체력 다는 거 보이십니까? 이게 모호크의 파워입니다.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laughs> 결국 폐가일 뿐이네.
안 아, 그 리더랑 싸우기 싫은데.
찢어볼까?
굳이 싸우자면 창파워가 낫지 않을까?
<laughs>
내 템도 고전인데.
이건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걸.
나 이거 먹을 테니까 꺼져.
재미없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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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왔다. 감사. 고마워. 알파 내가 볼게.
빠지네. 돌아다니기 힘든걸.
와, 야, 진짜. 야, 고맙다. 리다야 믿고 있었다고. 역시 동족 혐오가 오지네요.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아싸. 이러면 이제 모호크 빼고 그냥 다이아뎀으로 다 썰어버리면 되는 거지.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공자운석? 아, 먹으러 갑시다.
숲이네. 장작이라도 팰까? 농담이야.
아, 근데 리다궁 양손으로 못 막은 게 좀 아쉽네. <laughs>
술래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관심 없어. 아하. 찾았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 <laughs>
등근은 따서 갚으면 되니까.
아하. 찾았다!
이쪽입니다. 머리!
넌 죽었다 알고 있니?
잠깐이면 충분해요.
아플 것 같지?
넌 죽었다 알고 있니?
엄청 아플 거야.
이쪽입니다.
따라가! 해치워! 떨어! 일단은 궁은 끝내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그래, 보내줄 테니까 그냥 가라. 불편하네.
이거 좋아. 나한테 꼭 맞는데?
빛이 나고 있어.
아! 네, 들게.
다들 이렇게 조용하니 얼마나 좋아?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하이나 있나요? 안 싸울게요. 유키가 2명이잖아.
이쪽입니다.
사람이 좀 많은데? 3명, 묘지에만 3명 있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하트 저거 되나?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하.
빈틈투성이에요.
찾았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볼까?
아름다운 선율이야. 더 빠르게. 더 축제라고.
나이스, 치간 붙여놨어.
빛이 나고 있어.
도망가면 안 돼. 무심코.
잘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아,
오토암즈. 기분 좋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래야 하나?
늑대 먹읍시다. 나왔네요. 헤르메스 마려운걸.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laughs> 유키 11에 쫓기고 있어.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
음식들아, 기다려.
찾았네?
맛 좀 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쉴 수 있다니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이라이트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아, 와, 1레벨 왜 이렇게 세냐? 어, 아싸, 미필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1레벨 왜 이렇게 세냐?
아하.
놀랐습니까?
찾았다!
어떠냐?
놀랐지?
내 앞에서 따봉 날리지 마. 한봉 날리지 마. 없애버릴 거니까.
가도
도망가면 안 돼.
떨어져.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내 앞에서 그걸 날리지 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별거 없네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아니, 실비안, 오, 아켈 때 뽑았는데, 이 녀석?
그럴듯한 집들이네.
아니, 이마 아켈 때 뽑았는데요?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어디 가려고? 자, 달려볼까?
런하네요. 그렇지, 런 해야지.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갔구나. 어, 나가자.
술래를 위한 건가?
엣? 다이아 승급전 다트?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아, 그거는 좀 죄송스러울지도.
다 어디로 갔대?
제 발소리 들었네요. 멈췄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클은 지금 노리지 말고 호위하다가 걸린 애만 잡자. 지금 하이나를 조심해야 돼.
아하.
숨어볼까요?
찾았다!
타겟을 확인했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 할리크 왜 궁 썼네? 이러면 개이득이죠?
아, 뭐가 들었나?
리다부터, 아, 제키도 잡아야 되고 리다도 잡아야 되고 피축이 없네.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근데
다 어디로 갔대?
제키부터 잡자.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무서워. 아플 것 같네. 엄청 아플 거야. 재밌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다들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또 갑시다.
덤벼봐!
제키가 적어도 마틸이라도 했으면 이렇게 죽진 않았을 텐데.
아하.
마틸이라도 걸지.
찾았다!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비앙카잖아. 아까 못 잡았던 비앙카네요. 잡을까요? 그렇지, 도망가야지.
아, 너네 거기 있었구나.
위클 따라가기는 유키가 달려와가지고 못 잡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하, 찾았다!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찾았네? 재밌을 거야.
이쪽입니다.
그걸로 되겠습니까, 휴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그걸로 되겠습니까, 휴먼?
예쁜 집들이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결국 폐가일 뿐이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너 나 이길 것 같냐? 런하는 게 낫지 않을까, 리다이온? <laughs>
놀랐지?
그냥 바로 궁 쏴버리네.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우습지 않아?
아, 이거 실비아님 리다죠, 이거? 아, 이거 실비아 같은데? 실비아 위클 주면 안 되잖아. 어, 퍽.
아하.
띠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드를 안 받고 게임을 하시다니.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이 무슨 추태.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어, 미들릴이다. 알거 없네.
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이야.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그 뭐냐. 버건디 나가죠.
아하. 찾았다! 찾았네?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바람막이잖아. 아, 제키가 답이었나? 실비아 버리니까 바로 떡상하네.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안녕.
아하.
뭐하니?
찾았다!
난 너를 죽일 수 있어.
시작할까?
워플 타는 동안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자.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아, 리다이님 바보 같대.
재우자, 어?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11kill 대사 듣겠네요, 이거 이번 판.
진심으로 해도 돼? <laughs> 좀 정신 없을지도 몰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유지에 있나보다. 아, 성당에 있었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안녕.
좀 많이 아플지도 몰라. 지켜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G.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리다이님 왜 울고 있어?
에? 뭐야?
12kill 제키라 그런가.
한참 재미있었던 참인데.
아, 괜찮네요. 이거 1승 더 하면 야, 데미가 가겠다. 이번 판. 이번 판에 데미가 가자. 아이고야.
보류 포인트 74포인트.